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나이가 들면 꾸미는 것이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 들수록 더 빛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꾸밈의 차이가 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장년 여성에게 어울리는 꾸밈법 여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과하지 않으면서 세련된 스타일이라 누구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작은 클릭 하나가 건강한 꾸밈 문화를 만듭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꾸밈 고민도 함께 나눠주세요. 함께 고민하며 더욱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은 피부보다 표정이 먼저입니다. 외모보다 진심이 느껴지는 꾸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피부보다 표정이 먼저입니다. 첫 번째 꾸밈의 비결은 피부보다 표정을 먼저 가꾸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주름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메이크업은 오히려 나이를 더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얇은 민낯 메이크업이 오히려 더 세련돼 보입니다. 가장 강력한 꾸밈은 밝은 표정과 부드러운 미소입니다. 진심이 드러나는 웃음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거울을 보며 하루 한 번씩 미소 연습도 도움이 됩니다. 눈가와 입가에 잔주름이 있어도 느낌이 따뜻하면 매력 있습니다. 피부 톤보다 표정이 주는 인상이 훨씬 오래갑니다. 메이크업은 최소한으로 하고 피부 표현은 자연스럽게 합니다. 윤광 피부 제품이나 촉촉한 베이스가 좋습니다. 너무 매트한 표현은 피부의 건조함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입술에는 촉촉한 립밤이나 립틴트 사용이 좋습니다. 홍조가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듯한 치크가 밝은 분위기를 줍니다. 색은 튀지 않게 자연스럽게 얼굴에 녹아들어야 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피부보다 얼굴에 담긴 감정입니다. 자신감 있는 눈빛은 화려한 화장보다 강력합니다. 거울 앞에서 오늘 좋은 날 같은 긍정 멘트를 해보세요. 마음이 밝으면 표정도 자연스럽게 환해집니다. 그 환한 표정이 주변 사람에게도 전달됩니다. 메이크업은 보조 도구일 뿐입니다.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와 미소가 진정한 꾸밈입니다. 평소 웃는 연습을 하면 얼굴 근육도 탄탄해집니다. 매일 가볍게 웃는 얼굴 근육 운동도 효과 있습니다. 그리고 꾸밈은 나를 표현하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나만의 표정을 찾으세요. 내 삶에 맞는 꾸밈이 진짜 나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분위기 있는 자연광 아래 웃는 모습은 사진보다 더 좋습니다. 거울이나 사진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표정으로 전하는 메시지는 나이를 초월합니다. 꾸미는 것보다 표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피부보다 표정이 먼저입니다. 이제 두 번째 핵심은 색깔보다 조화가 중요합니다. 자연스럽고 어울리는 컬러까지 다루겠습니다. 함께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은 색깔보다 조화입니다.
중장년 여성분들 중에는 색이 너무 튄다며 화려한 색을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꼭 칙칙한 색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색과 잘 어울리느냐입니다. 나이 들수록 피부톤이 옅어지고 윤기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너무 강한 색보다 부드러운 색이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쨍한 빨강보다 와인빛 톤이 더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색 자체보다 나의 톤과 맞는 색이 조화를 만듭니다. 옷, 머리카락, 피부, 입술 이 네 가지 색이 서로 어울리면 인상이 정돈돼 보입니다. 어울리는 색을 찾기 위해선 직접 입어보고 비춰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거울 앞에서 얼굴이 환해 보이면 그 색은 잘 어울리는 색입니다. 계절별 퍼스널 컬러를 참고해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봄 웜 톤, 가을 웜 톤, 여름 쿨 톤, 겨울 쿨 톤으로 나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편한 색입니다. 억지로 유행색을 따르기보다 익숙하고 잘 받는 색이 좋습니다. 머리색도 너무 밝거나 어두운 것보다 중간 톤이 조화롭습니다. 머리색과 눈썹색도 일치시키면 안정된 인상을 줍니다. 옷색과 립색이 유사하면 전체 분위기가 깔끔해집니다. 너무 많은 색을 사용하면 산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두 가지 색에 포인트만 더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네이비와 연베이지 조합은 고급스러움을 줍니다. 검정과 하얀색도 무난하지만 피부에 따라 차가워 보일 수 있습니다. 대신 진한 브라운이나 아이보리 계열은 부드럽고 안정감 있습니다. 스카프 하나만으로도 색의 조화를 줄 수 있습니다. 포인트 액세서리는 얼굴 가까이에 배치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옷뿐만 아니라 화장색도 조화가 중요합니다. 입술색과 볼터치가 따로 놀면 어색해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 비슷한 톤으로 정리하면 자연스럽고 세련돼 보입니다. 신발과 가방 색도 전체 톤과 연결되면 통일감이 생깁니다. 젊어 보이는 색보다 잘 어울리는 색이 훨씬 낫습니다. 조화가 있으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정리돼 보입니다. 나이에 따라 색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색을 찾는 겁니다. 그 색이 나를 편하게 해주고 나를 잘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꾸밈의 두 번째 핵심은 색이 아니라 조화입니다. 다음은 액세서리는 포인트라는 주제로 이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핵심은 액세서리는 포인트로 활용하라는 겁니다. 중장년 여성분들 중에는 액세서리를 아예 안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반대로 과하게 화려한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적당함입니다. 액세서리는 전체 스타일에서 눈길을 끄는 포인트가 되어야 합니다. 귀걸이 하나만으로도 얼굴이 환해 보일 수 있습니다. 목걸이는 옷의 넥라인에 맞춰 심플하게 고르는 게 좋습니다. 반짝임보다 형태와 크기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너무 커다란 액세서리는 시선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작고 정돈된 액세서리는 오히려 단정한 인상을 줍니다. 중성적인 색의 옷에 골드나 실버 포인트가 잘 어울립니다. 패턴이 있는 옷을 입을 땐 액세서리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색 옷에는 포인트 귀걸이나 브로치가 잘 어울립니다. 스카프도 일종의 액세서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소재를 바꾸는 것도 분위기를 바꾸는 방법입니다. 여름에는 밝고 가벼운 소재, 겨울에는 톤 다운된 묵직한 느낌이 어울립니다. 팔찌나 시계도 양쪽 손목에 모두 하는 것보다 한쪽만 선택하는 게 깔끔합니다. 손톱이 정돈되어 있다면 반지 하나만으로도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과 액세서리 톤이 맞으면 전체 분위기가 안정됩니다. 헤어스타일이 짧거나 올림머리일 경우 귀걸이가 더 돋보입니다. 장신구는 너무 많으면 꾸밈보다 과시로 보일 수 있습니다. 주얼리는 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장식이 주인공이 되면 오히려 사람의 인상이 사라집니다. 브랜드보다 나에게 어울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래된 물건이라도 나와 잘 어울리면 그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상황에 따라 액세서리를 선택하는 감각도 필요합니다. 모임에서는 화사한 귀걸이, 산책이나 장보기엔 작은 목걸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액세서리는 사람을 꾸미는 게 아니라 분위기를 만드는 역할입니다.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불편하거나 신경이 쓰이면 그것은 과한 겁니다. 시선을 모을 수 있는 포인트 하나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작은 브로치 하나가 옷 전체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결국 액세서리의 핵심은 조화로운 강조입니다. 그래서 액세서리는 많이가 아니라 하나만 잘해도 충분합니다. 다음은 옷보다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핵심은 옷보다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어떤 옷을 입든지 자세가 흐트러져 있으면 멋이 반감됩니다. 좋은 옷도 구부정한 어깨에서는 제 모양이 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단정한 자세만으로도 사람이 단정해 보입니다. 자세는 나이에 따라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력이 줄면서 등이 굽기 쉽습니다. 허리가 펴지고 어깨가 당당하면 옷이 달라 보입니다. 값비싼 옷보다 좋은 자세가 인상을 훨씬 좋게 만듭니다. 중장년 여성에게는 특히 자신감 있는 자세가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걸음걸이 하나로도 사람의 분위기를 알 수 있습니다. 고개를 들고 시선을 앞으로 유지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등이 구부정하면 체형도 틀어지고 피로감도 올라갑니다. 하루에 몇 번씩 어깨를 뒤로 젖히고 허리를 펴는 연습이 도움이 됩니다. 바른 자세는 뼈 건강뿐 아니라 인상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옷이 예뻐도 몸이 축 처져 있으면 멋이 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러우면서도 당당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거울을 볼 때 옷보다 자세를 먼저 점검해 보세요. 무릎을 쫙 펴고 가슴을 펴면 기본적인 자세가 잡힙니다. 가방을 매는 습관도 자세에 영향을 줍니다. 무거운 가방은 한쪽 어깨를 틀어지게 만듭니다.
가볍고 양쪽으로 분산할 수 있는 가방이 좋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아도 바른 자세만으로 체형이 달라집니다. 어깨를 펴고 웃는 얼굴은 어떤 옷보다 멋져 보입니다. 의자에 앉을 때도 허리를 곧게 펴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자세가 흐트러지면 자신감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좋은 자세는 외모뿐 아니라 마음가짐까지 달라지게 합니다. 사람은 옷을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그 사람의 태도입니다. 그 태도는 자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옷을 잘 입는 것보다 당당한 태도를 갖는 것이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거울을 보기 전에 오늘 내가 어떻게 서 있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자세만 바뀌어도 얼굴빛과 표정이 함께 변합니다. 그래서 멋은 옷이 아니라 자세에서 나옵니다. 멋지고 예쁜 옷을 입고도 자세가 흐트러지면 소용이 없습니다. 결국 꾸밈의 핵심은 몸을 세우는 자세에서 완성됩니다. 다섯 번째 핵심은 꾸밈은 결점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장점을 살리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감추고 싶은 부분이 늘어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름이 신경 쓰이고 팔뚝이 굵어 보이고 목이 처진 것이 마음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위를 완전히 가리는 옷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가리는 방식은 오히려 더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몸 전체가 가려지면 답답하고 무거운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단점이 아니라 장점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목선이 예쁘다면 얇은 스카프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손이 곱다면 반지 하나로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단점을 숨기기보다 자신 있는 부분을 강조하면 전체 인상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허리가 굵어졌다고 해서 통짜 옷만 입는 건 방법이 아닙니다. 살짝 허리선이 들어간 디자인이 오히려 더 슬림해 보입니다. 팔뚝이 굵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긴팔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팔꿈치 정도의 소매가 더 단정하고 시원한 인상을 줍니다. 얼굴에 주름이 많다고 해서 화장을 두껍게 하는 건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얇고 은은한 화장이 오히려 주름을 덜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자연스러움을 해치지 않으면서 내 장점을 살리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꾸밈은 숨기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나이에 맞는 우아함과 당당함은 감출 게 없다는 여유에서 나옵니다. 내가 어떤 부분을 자신 있게 여기는지가 전체 인상을 바꿉니다. 자신감은 얼굴빛과 몸짓, 말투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은 있는 그대로를 사랑할 줄 아는 태도에서 옵니다. 시선을 끄는 건 완벽한 몸매보다도 당당한 표정입니다. 꾸밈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더욱 매력있게 표현하는 도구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자연스럽게 보여줄 때 가장 편안하고 아름답습니다. 잘 꾸민 사람은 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소한 단점마저 개성으로 만들 줄 압니다. 자연스러운 주름도 나이 든 손도 그 자체로 이야기가 됩니다. 세월의 흔적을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살아온 시간의 흔적이며 그만큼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꾸밈은 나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드러내는 과정입니다. 단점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부분을 더 많이 들여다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나다운 꾸밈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더 예쁘게, 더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것이 진짜 멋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존감을 잃지 않는 꾸밈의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이자 마지막 핵심은 자존감을 잃지 않는 꾸밈입니다. 꾸밈은 외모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결국 자신을 위한 행위입니다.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기분 좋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꾸밈은 더 오래 갑니다. 나이 들었다고 해서 더 이상 꾸밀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나이 들수록 자신을 챙기는 습관은 더 중요해집니다. 꾸밈은 단순히 옷이나 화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말투, 표정, 자세, 습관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내가 나를 대하는 방식이 나의 이미지를 만들어갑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괜찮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건네는 것도 중요한 습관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졌는지를 보면 됩니다. 외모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아끼는 데서 자존감은 자랍니다. 꾸미는 시간은 내 마음을 돌보는 시간입니다. 화장을 하면서 머리를 손질하면서 나는 나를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그 시간 자체가 자존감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나를 위해 시간을 쓰는 건 절대 낭비가 아닙니다. 특히 나이 들어가며 생기는 외로움이나 우울함을 이겨내는 데에도 큰 힘이 됩니다. 스스로를 돌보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존중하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내가 나를 잘 챙기면 주변도 그만큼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자존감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일상 속 꾸밈에서 시작됩니다. 세련됨은 멋진 옷보다 자기를 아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내가 나를 잘 아는 사람은 꾸밈도 무리하지 않습니다. 과한 치장은 오히려 불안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정하고 담백한 꾸밈은 안정감 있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부드럽고 따뜻한 사람은 남에게도 그렇게 대할 수 있습니다. 꾸밈은 나의 삶을 더 단정하게 정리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거울 앞에서 웃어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존감을 지키는 작은 실천입니다. 나를 위한 한 끼, 한 벌, 한 걸음이 모두 연결되어 나의 태도를 만듭니다. 꾸밈은 나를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자 나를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 속도에 맞게 꾸미면 됩니다. 자존감을 잃지 않는 꾸밈은 타인의 시선을 이기고 내 마음을 중심에 둡니다. 그래서 꾸밈은 겉모습보다도 내면을 다지는 과정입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매일 조금씩 다듬어가는 겁니다. 결국 가장 멋진 꾸밈은 나답게 내 나이에 맞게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중장년 여성분들이 어떻게 꾸미면 좋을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멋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에 맞게 자연스럽게 자신 있게 꾸미는 것이 진짜 멋이죠. 중요한 건 옷이나 화장보다도 내 태도입니다. 어깨를 펴고 시선을 앞에 두고 자신감 있는 말투와 표정을 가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나이와 상관없이 아름다울 수 있는 비결입니다. 꾸밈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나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꾸밈은 사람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그래서 꾸미는 건 절대 사치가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나도 다시 한번 거울을 보면서 미소 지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 드셨다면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자, 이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평소에 자신을 위해 어떤 꾸밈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가장 자신 있는 스타일이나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꾸준히 자기관리하며 나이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비슷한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 영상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지금보다 더 빛나게 나이 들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